매니큐어 살인 사건이라고 들어봤지?
여자들 살해하고 손톱에 매니큐어 바른다는 놈?
김인석이다!
한태주 경위님이라고 하셨죠? 우리 어디서 본 적 없나요?
네가 누구였는지 기억이 났어?
다음 해보자, 태주야.
태주야! 한태주!
천구백팔십팔 년? 내가 왜 여기 있는 거지?
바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불을 보면 절대 못 참는 강동철 계장님이시다.
꿈일까? 아니면 내가 미친 건가?
야, 가까이 오지 마. 진짜, 진짜 졸려. 나, 아!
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똑바로 봐. 똑바로 보라고 이 새끼야!
여기로 오신 걸 받아들이지 못하시는 분처럼 보여요.
한태주 씨, 한태주 씨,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. 한태주 씨, 한태주 씨.
틀린다고 누구야! 그래, 이제야 모든 게 이해가 돼. 여긴 꿈속이야.
한태주 씨.
돌아가자. 이제 깨어날 시간이야.
태주야!
천구백팔십팔 년 봄, 난 이곳에 있었다.
태주야! 한태주!
다음에 보자, 태주야.
범인을 잡으면 알게 되겠지. 내가 여기에 온 이유도.